어이구, 그 남자 아가씨의 집안을 보고 결혼하려고 한다는 걸 모르십니까?
어?
흰둥마을 백작이
아이스베어 어디 가게?
아이스베어 장 보러 간다.
이 밤중에?
줄이 짧다.
그럼 피자 베이글 좀 사다 줄래?
그래, 피자 베이글 맛있겠다.
근데 시내까지 어떻게 가? 버스도 끊겼을걸?
아이스베어 탈 거 있다. 안녕.
우와, 끝내준다.
다 해서 $25 50센트입니다.
<laughs> 알았다, 잘 봐. 이렇게. 우와, 근사하지? <laughs>
아이스베어 거다 내려라.
아, 그쪽 거예요? 너무 근사해서 다 같이 감탄하는 중이었어요. 진공청소기를 이렇게 기발하게 개조하다니. 그래, 얼마면 되겠어요?
안 판다.
잠깐만, 뭐라고요?
이거 안 팔 거라는데?
그건 나도 들었어, 브라이스! 하, 좀 흥분했네요. 내 말을 잘못 알아들었나 본데 그쪽 물건을 사겠다고요. 난 원하는 거 뭐든지 손에 넣거든요.
아이스베어 반복한다. 안 판다.
일어나, 베리!
안 다쳤어?
저기 죄송한데 카드 서명 좀 해주세요. 여기요, 안녕히 가세요.
고맙습니다.
하하.
손님, 경찰 불러드릴까요?
아이스베어가 직접 처리한다. 푸쿠아시카.
자, 어디?
없어요. 과자 같은 거 안 팔아요. 여기 편의점 아니야. 예티, 예티비 그로비알리 들어가시 와이파이. 스타트 후치. 당신
프로실로 녀고부 에베니.
다시 나타나지 말라고 했을 텐데.
아이스베어 누구 찾는다.
<laughs> 나한테 또 도와달라고?
띠까따따 부질라 했다 심벌.
네가 덤빌 상대가 아니야. 그리고 내가 널 왜 도와? 저번에 널 돕다가 네가 내 차를 받아서 난 어깨를 30바늘이나 꿰맸다고.
아이스베어 부탁한다. 한 번만 더. 야 버시 니 깍다. 니 빠피스코 꼬이띠야.
내가 줬다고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 걔들 본부가 시내 반대편에 있어. 조심해. 아주 위험한 녀석들이니까. 잠깐만 주문받은 커피 좀 타고. 잠깐 앉았다가 옛날 얘기도 좀 하고. 어?
<laughs>
오늘 밤 기대감 업로드 중이라네.
아, 자꾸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컴돌이란 소리를 듣는 거야. 그래도 뭐 <laughs> 기대되긴 하네.
천안 박소리 나버렸네요. 자, 그럼 이번엔 이분들께 도전하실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.
저리 비켜! 너희 로봇을 가루로 만들어버리겠다. 내 새로운 파괴 로봇 X23으로.
어.
뭐야, 겨우 저런 걸로 싸우게? <laughs> 오늘 완전 식은 죽 먹기겠네. <laughs>
맞아, 식은 죽 먹기지.
어?
이게 누구신가? 왠지 나타날 것 같더라니. 아, 여기 컴퓨터 만지는 사람들끼리 스트레스 푸는데요. 하루 종일 코드를 개발하고 서버를 설치하고 프레임워크를 만들다 보면 이렇게 가끔 뭔가 닥치는 대로 부숴버리고 싶거든. 우리가 어쩌다 보니 네 진공청소기를 빌리게 됐지만 그래도 나쁜 데 쓴 건 아니잖아. 우리 업계에선 항상 새로운 인재를 찾고 있어. 내가 끝내주는 제안을 하나 하지. 우리 회사에 들어와 같이 일해보자고. 어떤가?
아이스베어 널 부술 거다.
난 최대한 친절하게 물어봤는데 그렇게 싸우고 싶다면 원하는 대로 싸우게 해줘야지. 싸워, 싸워, 싸워. 다들 기다리네. 자, 인사해. 너한테 완벽한 상대를 소개하지. 그냥 포기하지 그랬어. 말했잖아, 난 원하는 건 뭐든지 손에 넣는다고.
와, 세상에! 파괴 로봇 대 곰의 대결은 세계 최초인 것 같은데요.
게임을 시작해볼까?
야,
하하하. 뭐야, 이거 왜 이래? 저 녀석 잡아! 지금 당장 로봇들 몽땅 다 불러내! 청소기를 박살내버려! 하하, 예! <laughs> 뭐야, 어딜 가는 거야? 빨리 다시 안 와?
아, <laughs> 난 빠질게요. 그럼 이만.
곰치곤 실력이 제법이네. 갑자기 궁금하군. 이제 뭘 할 생각인가? 지금쯤 눈치챘을 줄 알았는데 난 너보다 항상 한 발 앞서 있단 말씀.
아이스베어 반드시 너 찾는다.
<laughs> 잘해보시지.
퀸시 내 사랑.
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?
줄 길었다.
배고파서 기절하는 줄 알았네.
뭐야, 이런 게 왜 들어있어?